이번 매물은 구해줘홈즈 제백사 회 방영됐었던 파주 대단지 타운하우스입니다. 해당 현장만 스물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근 현장까지 합치면 약 사십 개 동으로서 대단지로 구성된 단독주택이고요. 세대별 벙커 주차 두 대씩 가능합니다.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이렇게 대형 알파룸이 있습니다. 게스트룸이나 취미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너무 크고 좋은 방이고요. 주방, 욕실 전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제 다시 계단으로 나와 한층 올라가면 잔디 깔린 엄청 큰 마당이 보이네요. 막힘없이 뻥 뚫려 있어 조망권도 너무 좋고요. 바베큐, 텃밭 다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. 이제부터 집 내부를 보실 텐데요. 스윙도어가 설치된 중문을 지나 내부에 들어서면 입구부터 뻥 뚫린 천장이 보입니다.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. 다시 왼쪽으로 이렇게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엄청 넓은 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통창을 설치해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저도 처음 봤는데요. 이 블라인드가 지금 리모컨 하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거실에서 바라본 마당 전경이고요. 이번엔 거실과 마주보는 주방입니다. 원목 스타일의 아일랜드 구조가 돋보이는 주방이며 육 인용 식탁은 가뿐하게 놓을 수 있고요. 오른쪽에 대형 팬트리룸과 왼쪽에 욕실이 있습니다. 먼저 오른쪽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메탈 블랙톤의 고급스러운 수납장과 세탁실, 냉장고 등 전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에 팬트리룸이 보입니다. 다음은 왼쪽 문을 열면 스크린 터치 미러가 설치된 작은 욕실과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일 층 전체 전경을 촬영하였고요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
이 층 첫 번째 문에 들어서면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된 대형 사이즈의 방이 보입니다. 두 번째 문을 열면 가족 욕실로 쓸 수 있는 대형 욕실이 자리 잡고 있고요. 비데와 욕조가 설치된 완벽한 욕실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문을 열면 어마어마한 크기의 안방이 있습니다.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이고요. 방 한켠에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문을 열고 나오면 이렇게 바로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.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삼 층 문을 열고 들어서면 따로 독립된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대형 거실과 큰 방이 있으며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은 타입별 금액이 상이하며 최저 육억 칠천대부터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습니다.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대출은 비교적 원활하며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